패배해서 슬플 테니 내가 오늘 밤 위로해주도록 하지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솔직히 매번 그 밥주걱 같은 걸로 엉덩이 때리시는 게 너무 아파가지고.
입 닥쳐. 오늘 하냐 마냐는 네가 결정하는 게 아니야. 뭐지? 원래 애가 이렇게 생기는 거였나?
콘돔은 분명 꼈는데 콘돔을 뚫고 나온 건가? 정말 강인한 생명력이군.
우리 이대로 그냥 키울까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아빠? 아니야! 잠시만, 내가 진리가 없는데? 너 카야마 아키히코지? 정답이다. 와, 찍었는데 이걸 맞추네. 나를 이긴다면 모든 유저들을 해방시켜주도록. 선방 필승! 말하는 중에 공격하다니.
예!
갱그랑. 아, 내 구도 수리 안 해놨다. 수듀은.
아!
스걱 스걱 스걱.
아!
아니, 왜 끼어드셈? 내가 이기는 건데.
대시 스킬 잘못 눌렀음.
보통 이러면 분노의 힘으로 더욱 강해지지. 각오해라. 휙 컷. You are dead. <laughs>